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정말 아, 이 이야기를 듣고 정말 아, 치가 부르르 떨렸습니다. 아무리 그렇지만 자신의 이 같은 당의 동료들을 향해서 유영하, 유영하는 잘 아시겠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입니다. 대구 달서갑이 지역구입니다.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쥐새끼 마냥 아무 말 없이 탄핵 반대 당론을 따를 것처럼 해놓고 그렇게 뒤통수를 치면 영원히 감춰질 줄 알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쥐새끼가 얼마나 심했는지 그거는 지우면서도 역겨움은 가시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상휘 경북 포항 남 울릉, 신념과 소신을 위장한 채 동지와 당을 외면하고 범죄자에게 희열을 안긴 이기주의자와는 함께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음.
경남 진주우리 지역구인 강민국 의원은요, 민주당 부역자들을 드러내자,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구십 명이 똘똘 뭉치자라고 했던 게 바로 강민국이었습니다.
네. 강민국 의원이죠.
예, 강민국입니다. 자, 거기에 어, 또 홍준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찬성표 던진 의원들 색출해서 징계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홍준표 레밍, 쥐새끼나 뭐 레밍이나 뭐 같은 말입니다.
네, 레밍.
예.
자, 이런 이야기들을 참 서슴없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저는요, 현종님, 그거 어, 전에 듣고요.
네,
여기가 대한민국인지 북한인지 헷갈렸어요.
네,
그 북한에서 무슨 일이 있고 나면 항상 다 모여갖고 뭘 하죠? 총화라는 걸.
네, 그렇죠.
총화.
음,
아, 그게 물론 좀 거기서 누구누구를 또 색출해내고 정신교육 시키고 뭐 하는 거.
음,
북한에서 총화, 총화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바짝 긴장을 합니다.
네,
아, 내가 혹시라도 뭐 지적질 당해갖고 어떻게 뭐 크게 뭐 잘못되지 않을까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그날 에, 그 탄핵 소추안 표결 이후에 에, 이 의총은요, 북한의 총화 같은 거였다.
네,
작년 구월에 이재명 체포 동의안, 아, 민주당 내 상당한 반란표가 나와서 통과가 됐죠.
네,
근데 의총에서 그렇게 색출하는 게 있었나요?
음.
제 기억으로는 없었어요.
그때 뭐 명단은 돌아다녔죠, 그죠?
예, 명단은 돌아다니고 개딸들이 자기들 그 재명이네 마을에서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했죠.
음, 음.
의원총회가 열려서 며칠 전에 국민의힘의 이 의원총회처럼 자, 한 사람씩 일어나갖고 찬성, 반대, 어느 거 찍었는지 다 고해성사하자 이런 식으로 했나요?
그 누구, 그 누구랍니까, 그게?
예, 그게 또 있어요. 하여간
아니, 저한테 좀 얘기해 줘야죠. 누구랍니까, 좀.
뭐 이제 다 밝혀질 겁니다.
네,
예. 근데 그 이재명 개딸 전체주의라고 우리가 비판을 했잖아요.
네,
근데 그, 그 당도 개딸 전체주의 당도 그 당시에 의원총회에서 그런 식으로 안 했단 말이에요.
네.
개딸들이 자기네 그 사이트 재명이네 마을 뭐 해서 누구누구 갔다 해갖고 그냥 포스터 만들어갖고 돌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수박 뭐 뭐 하고 하, 한 거지.
네.
의원총회에서 한 사람씩 일어나갖고 무슨 표 찍었는지 고해성사자 이렇게 한 적이 없어요.
네.
이거는요 그냥 조선노동당이에요, 수준이 딱.
음.
예.
자, 국민 여론의 팔십 퍼센트가 탄핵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세훈 시장을 비롯해서 유정복 인천시장, 김태흠 충남지사, 김영환 충북지사들이 전부 다 입장을 표명을 했습니다. 탄핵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표명했는데, 자, 묻고 싶습니다. 유영하 의원, 이들도 쥐새끼인가요? 오세훈 시장 이런 사람들 다 쥐새끼인가요? 그리고 배신자인가요? 이상희 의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들이 다 이기주의자인가요? 어, 정말 이들이 다 부역자입니까? 강민국 의원? 정말 어떻게 같은 당의 동료이자, 그리고 지금 이 사태가 왜 일어났습니까? 결국 대통령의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이것 때문에 시작돼서 온 국민들이 정말 분노해하고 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음.
그런데 이 사태를 막기 위해서 그들은 뭘 했습니까?
네.
담이라도 한번 넘어봤습니까? 단이라도 한번 넘어봐서 국회 가서 계엄 해제라도 한번 시켜봤습니까? 도대체 뭘 했습니까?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당사에 앉아서 마치 계엄을 어떤 면에서 동조하는 것처럼 행동을 한 게 본인들 아닌가요? 최소한 그런 것들 행동이라도 하고 난 다음에 이런 이야기하면 제가 이해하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도 않고 만약에요, 그때 해제가 안 됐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정말 유혈 사태가 벌어져서 정말 이 땅의 보수는요, 국민들에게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사태를 임해야 됐습니다. 지금 나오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보면 정말 저는 윤석열 대통령 정말 저는 정말 분노해야 하는 게 뭐냐면 본인 주장한 거 말고 실제 이, 이 하려고 했던 행동들이 너무나 치가 떨리는 행동들이 계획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 우리 국민이 누군가 하나가 만약에 사망한다든지 뭔가 문제가 생겼으면 그때 이 문제를 어떻게 국민의힘이 해결해 갈까요?
그러니까요. 근데요, 오늘 그 권성동 원내대표요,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통령의 계엄 선포가 헌법과 법률상의 요건을 갖추지 못한 점을 인정한다. 아, 인정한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위헌 소지가 있다. 아, 인정한다. 근데 위헌 여부는 헌재가 결정할 거다. 그 원내대표 되고 그 다음날 중대한 잘못이다. 이런 얘기도 했어요.
네.
예. 그런데 또 기자들에게 이렇게도 오늘 얘기했네요. 탄핵 찬성 여부는 의원들 각자가 판단할 문제이고 계엄 선포가 헌법을 중대하게 위반했는지 여부는 헌재가 결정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그래서 기자들이 <clears throat> 아니 그러면 왜 탄핵 부결을 당론으로 결정했느냐.
네.
아, 그럴 거라면 아니 권성동이 오늘 그랬잖아. 탄핵 찬성 여부는 의원들 각자가 판단할 문제라고 그랬어요.
네.
근데 왜 탄핵 부결 당론을 이렇게 정해놓고 그 저기 찬성표 찍은 사람들 마녀사냥하고 인민재판해갖고 뭐 부역자네 쥐새끼네 뭐 레밍이네 이거 자체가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렇죠.
그 이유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권성동이 뭐라고 답했는지 아십니까?
네.
여러 가지 이유로 결정했다.
음.
이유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겠다. 이게 뭡니까 이게? 예?
<laughs> 참 기가 막히네.
여러 가지 이유로 탄핵 부결을 당론으로 결정했는데 이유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겠다?
네.
지금 장난하는 거예요?
오백 원 주면 답하겠네요. 뭐.
예.
궁금하면 오백 원 줘야 되니까.
아니, 그 제가 그랬잖아요. 권성동 그 원내대표 선출된 날, 예, 도곡동에 파리끄라상 아홉 시 삼십 분부터 한 1시간 정도 그 누군가를 만나서 얘기도 하고, 예, 뭐 누구 누구하고 뭐 통화도 하고.
네.
근데 다 탄핵은 다 통과될 것이라는 걸 전제로 한동훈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뭔가 이런 거를 거기서 뭘 저 대화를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 탄핵 부결 당론 유지는 뭐냐? 한동훈 잡기 위한 카드로 남겨놓은 거예요.
음.
그래놓고 오늘 뭐라, 뭐래요? 탄핵 찬성 여부는 의원들이 각자가 판단할 문제다. 야, 세상에 이런 기만적인 그 언행이 있을 수 있, 있습니까?
자, 그날 보니까요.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런 것뿐만 아니라 김기현 같은 경우도 고함 고함 지르면서 어, 한동훈 대표를 상당히 비난했고, 또 거기에다가 음, 김정재 어, 뿐만 아니라 권영진은 아예 덤빌 듯이 당대표를 덤빌 듯이 그 계단을 내려왔다고 합니다. 참, 이게요. 결국 보면 주요 행동대들이 전부 다 티케이 지역 의원들입니다. 예?
그렇죠.
왜 그럴까요?
네.
자, 이걸 보시면 알 겁니다. 지금 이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거는 그동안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그 배신자 이후에 사실은요, 그때부터 국민의힘은 전국 정당이 아니라 티케이, 피케이 정당으로 점점점 축소됐어요.
그렇죠.
이 배신자 이 문제 때문에 결국 서울이나 수도권에서의 의석이 점점점 줄어들고 점점 지역당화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왜 저렇게 티케이 의원들이 저렇게 하겠어요? 오히려 저런 거 아마 공개되는 건 본인들 좋아할 거예요. 언론에.
그렇죠.
어, 제가 이렇게 해서 지금 막았습니다. 뭐 반역자들, 부역자들 제가 단죄했습니다. 아마 지역 가서는 똑같이 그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그게 왜? 거기서는 표가 되니까.
음.
근데 결과를 놓고 보면 지금요, 이번에 그 득표 사월 십일 총선을 보면요, 그래도 옛날에는 수도권에서 국민의힘과 보수가 그래도 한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는 항상 의원들을 가져갔습니다.
맞아요.
근데 지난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이게 이십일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음.
지난 이십이 대 총선에서 수도권의 국민의힘 의원 비율이 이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어요. 반면에 티케이 지역하고 이쪽 영남, 영남 지역은 육십일 퍼센트로 올라갔어요. 자, 이러니 지금 점점 수도권에서는 다 없어지고 완전히 지역당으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본인들의 어떤 배신자론을 이야기하면서 이 국민 전체의 정서와 국민 전체의 정서를 보지 않고 오로지 그냥 영남 지역의 정서만 보고 한다는 건데, 영남 지역도요, 이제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부산 한번 보십시오.
네.
거의 아슬아슬하게 전부 다 승리를 했어요.
그렇죠.
티케이 지역도요, 민주당이 기본적으로 삼십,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거 세월이 지나가면 뒤집어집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점점 거기도 없어져요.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부 다 이제는요, 이 보수는 자리할 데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들의 어떤 이해관계 때문에 이렇게 동료들을 레밍이다, 동료들을 뭐 쥐새끼다 이렇게 하는 작자들이 전국민적인 여론은 아예 귀도로 듣지도 않는 거예요. 예?
정말 그러니까 이게 정치라는 게 기본적으로 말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말에 그, 그 뭐 조리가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논리인데 이게 무슨 말인지 막걸리인지 어? 뭐 앞뒤가 안 맞는 얘기들.
네.
그 제일 그, 이, 그 앞뒤 안 맞는 그 얘기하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홍모 씨.
네.
예. 저 박정훈 예, 의원 그 저기 좀 올려주실래요?
자, 홍준표 시장이 참 희한한 주장을 했어요. 지금 아까 이야기했듯이 무슨 뭐 이번에 그 반대한 사람, 저 이 저 탄핵 찬성한 사람들 다 뭐 내쫓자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고요. 저 지역구 탄핵 찬성 전도사들 중에 지역구 의원은 당원권 정지 한 이 년.
네.
그 다음에 저기 비례대표 의원들은 해당 행위로 당원권 정지 한 삼 년. 그러니까 지방선거 때 전혀 그 뭐 역할하지 못하도록 해, 해. 그게 신속하게 제명, 아, 그 징계를 하자. 그래 놓고 저 오세훈 시장도 저 탄핵 찬성한 거 아닙니까?
네.
그랬더니 뭐 영어 별로 잘하지도 못하는 것 같던데 오세훈 시장과 논쟁하는 건 quarrel이 아니고 디베이트입니다. 에? 근데 어느 종편 방송에서는 자꾸만 오세훈하고 나하고 싸우는 걸로 보도를 해서 유감입니다. 예? 오세훈 시장이 그렇게 하는 건 무슨 사정이 있겠지요.
예?
기가 막혀.
그 뭐예요, 저게?
오, 오세훈 시장은 사정이 있고 다른 국회의원들은 사정이 없이 전부 다 레밍입니까? 예?
그러니까 홍준표라는 사람은 이미 이제 그 논리력을, 논리 파탄이 된 지가 오래돼가지고 저걸 이제 무슨 그, 저 코멘트할 가치도 없어요.
쥐새끼예요? 네.
근데 이제 박정훈 의원이 도저히 못 참겠다 싶었는지 살다 살다 이런 병 X 같은 논리는 처음이다.
네.
예?
참, 아, 이걸 보면서 음, 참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보수의 품격이 과연 있는 것인지. 우리는요, 보수들은 저 민주당 좌파하고는 다릅니다. 어? 저들처럼 뻔뻔하게 그렇게 거짓말하지 않아요. 인정할 거 인정하는 게 바로 보수의 품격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저렇게 조국처럼 저렇게 뻔뻔하게 하지 않습니다. 고개 숙이고 사과하고 사죄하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 어, 국민의힘의 소위 친윤이라고 하는 사람들 다 거기하고 어떻게 다 똑 닮아가고 있어요. 예? 저렇게 뻔뻔하게 저렇게 아마 민주당한테 어디 가서 돈 주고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저렇게 똑같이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본인들이 앞으로 뭐 국회에 한 번 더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이제는 이 수도권에서는 국민의힘이 자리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전체 국민의 여론을 돌보지 않는 그 정당이 어떻게 살아남겠습니까?
오로지 영남 의원들 자기 배지를 위해서요. 에, 당의 이미지건 뭐, 에, 수도권의 원외, 에, 위원장들이건 다 뭐 안중에도 없는 거죠. 오로지 자기 배지만 그냥 쭉 가면 된다. 이거 하나만 있는 거죠.
제가 볼 때는요, 다, 앞, 앞으로는 진짜 대구 경북 지역 이쪽은 재선을 이상을 허용을 하지 말아야 할 것 같아요.
아, 아, 그 똑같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도.
예. 그리고 다 서울에 와서 하라고 그렇게 하든지 해야지.
예, 예.
이거는 뭐 제가 볼 때는 생전 처음 들어보는 국회의원도 있고 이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예? 참, 더구나 또 강남에 공천 준 사람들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예?
자.
강남 갑에 있는 국회의원 거 있죠? 저 이름도 잘 모르겠는데.
뭐 서명옥 의원인가 뭐 존재감이 전혀 없죠.
예, 뭐 하십니까 도대체? 예?
예.
뭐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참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진짜 이런 사람들을 그 뭐 저 하망 하는데 공천 준 사람 누굴까요? 제가 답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누군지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자,